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이거리 던생양저 뇌절. <laughs> 찍먹이라 할 뻔. 찍먹이랑 거의 똑같아요 하는 짓은. <laughs> 뇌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소울브링어입니다. 예, 소울브링어 시작하도록 하죠. 자, 일단 어, 직업 소개를 간단하게 하죠. 어, 직업 소개를 하자면 왼팔의 쇠사슬을 느슨하게 하거나 풀어버려서 기수의 폭주만 어, 최소화하는 뭐 문신 같은 걸 새겨가지고 귀신을 부르는 게 아니고 뭐, 뭐 화신을 소환하는, 부선, 불러내는 정도? 어, 그렇게 해서 뭐 싸우는 그런 전직입니다. 어쨌든 귀신이랑 귀신을 이용해서 싸운다고 보면 되겠죠. 이 아이는 귀신이 나와서 좀 타격하는 게 아니고 귀신의 뭐 오라 같은 거나 내가 휘두르는 무언가로 귀신을 이용해서 때린다 같은 느낌, 음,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예. <laughs> 자, 그 정도면 될 거예요. 약간 귀신이랑 싸우는, 어, 귀신으로 싸우는 전직. 예, 예. 자, 그럼 추천 장비랑 스탯. 장비는 천을 낍니다. 예, 어, 방어권 장 천을 끼고, 무기는 솔직히 말해서 뭐 도나 소검을 끼면 돼요. 어. 도나 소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역경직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도를 했고, 예, 속도도 필요, 그 좋아해가지고, 예, 도를 했습니다. 예, 예. 그렇고, 그리고, 어, 스탯은 지능을 올리면 되고, 어, 강화를 하시면 돼요. 어. 뭐, 뭐, 어, 공격하는 것들이 좀 퍼센트이기 때문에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렇고, 자, 그럼 스킬 리뷰 빠르게 봅시다. 어, 귀참. 귀참은 뭐 기본적인 귀검사들은 다 쓸 수 있는 스킬이죠. 근데 이게 특화가 돼가지고 귀참은 전직계열 스킬로 본다. 아, 자, 귀참. 아, 됐고, 됐고, 뭐 됐고. 카잔. 카잔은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판을 소환하는, 이렇게 해가지고 버프를 주는 스킬이죠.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소환 따로 하지 않아요. 나중에 언급되겠지만, 음, 이렇게 강화를 해주는 소울브링어 전직 시 소환 기능이 사라지고 자신의 스킬 공격이 증가한다 라고 돼있죠. 이게 없어지고 이게 되는 겁니다. 예. 자, 됐고, 뭐 건마스터리는 됐고, 사슬 해제. 사슬 해제는, 음, 뭐 귀신 종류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레벨 일씩 더 올라가죠. 보면 라사, 라사, 어? 라사, 칼라. <laughs> 블레이드 팬텀은 귀신이 아닌가? 어, 어쨌든 음. 어, 귀참도 올라가네.
아, 각성 전에 귀신 관련 스킬들이 다 올라간다. 음, 그 크-, 뭐, 크리티컬 확률로 카전 범위 뭐에 올라간대? <laughs> 어차피 소환도 못하는데. 이거는 옛날 그거의 잔재죠. 어, 이거 전직 전에도 쓸 수 있어? 그랬어? 모르겠다. 어쨌든 레벨은 십오인데. 어. 소울브링어 전직 캐스트 올라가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어지는 게 귀신 해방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 중, 제가 직접적으로 휘두르는 공격 중 소환하는 귀신을 아무런 뭐 모션 없이 소환할 수 있는 게, 어, 그렇습니다. 일단 나중에 라사 하면서, 아, 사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능한 게 지금 당장 여기 사야, 라사, 야, 블레이드 팬텀, 아마 툴서 스왑프까지 될 건데, 어, 그렇지. 요 네 개, 어, 요 지금 아직 안 되겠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자, 다음 달빛배기랑 마늘배기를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가, 아, 근데 이거 <laughs> 각 진각으로 달라졌지? 삭삭 하고 마늘배기가 삭삭 마지막 삭 해가지고 올리는 건데, 이거 진각성의 영향으로, 어, 바뀌었죠. 나중에 또 언급 보도록 합시다. 자, 다리, 다리 커튼. 다리 커튼은 파티원 암속성 저항력이 증가하고 본인의 속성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예. 그렇고, 다음 몽롱한 눈에 보려면은 이거는 또 소환이겠지만 팬텀 마스터리라는 그거를 배우면은 팬텀 마스터리가 아마 이각? 어, 이각하게 되면은 소환 기능이 사라지고 자신은 자신이 입히는 피해량을 증폭시키며 공격받은 적의 무력화형 상태 이상 내성을 감소시키는 패시브로, 예, 그 말인 즉슨, 음, 공격이 받, 공격을 받으면은 무력화형, 그러니까 뭐 빙결이라던가 뭐 기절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아마 이런 것 같아요. 그치, 무력화형이 그런 거지. 어, 그런 상태 이상 내성치를 감소한다. 피해 증폭도 있고, 예, 예. 피해 증폭은 남아있지. 어. 자, 이렇게 그거 해, 팬텀 마스터리 배워도. 어, 어. 자, 다음 소멸의 의식 같은 경우는 이 귀신 소환한 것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공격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 딱 있다. 그때 이걸 쓰면은 이 소환된 귀신들이 다 사라집니다. 자, 다음 뭐 기참 드라이브, 기참 드라이브 기참을 후고, 어, 이게 기참을 모아서 때려야지, 어, 이게 나가는데, 뭐 이것도 진각성의 영향으로 한 번에 싹 나갑니다. <laughs> 그래서 모아서 때리면 추가 공격력이 있기 때문에 꽤 좋다. 자, 다음 귀검편. 아, 이게 귀참 드라이브가 또 마지막에 소환한 귀신의 영향을 따라서 공격을 하는데, 아, 아마 카자는 안 나올 것이고 뭐 사야나 브레멘 중에 나오겠죠. 어. 사야 같은 경우에는 얼리기도 하고, 브레멘 같은 경우는 아마 기절이었나? 아마 그럴 텐데, 어차피 나중에 어, 되면은 거의 어, 진각성 되면 뭐 하나만 나오니까 <laughs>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자, 다음 귀검편. 귀검편은 음, 앞에다가 슥 긁으면서 이 앞으로 모아둔, 뭐야, 뭐 꽤 넓은 스킬이었는데 이게 안 맞았어? <laughs> 이렇게 앞으로 싹 끌어오는. 근데 역시 끌어오는 도중에 뭔가 맞으니까 안 오죠. 이렇게 두 대 타닥 때리면서 끌어오는. 꽤 범위가 넓어서 요, 요 위에는 이렇게 맞, 맞는데. 음. <laughs> 그렇습니다. 자, 다음 냉기의 사야. 냉기의 사야는 음, 소환하면은 수속성과 암속성으로 다다다 때리고, 이 아이는 기본적으로 암속성으로 공격을 하는데 이건 수속성이 좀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때려진다. 수속성도 때려진다. 이렇게 두두두두두 때리죠. 그리고 아까 야 뭐냐, 귀백해방, 이거 이게 귀신을 모션 없이 소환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예. 이거 잘 이용하면은 이 소환하는 이 손짓 없이 빠르게 탁탁탁 소환할 수 있겠죠. 예. Tombstone. Tombstone 같은 경우는 위에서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뭔가 비석이 떨어지죠. 예. 약간 짧아요. <laughs> 옛날에 좀 길었던 느낌인데 이제 일 초밖에 안 돼. 이게 점점 짧아져. <laughs> 음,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 하면서 이런 귀신을 빠바박 소환할 수 있다. 음. 그다음 역병의 라사. 라사 같은 경우는 소환하면은 역시 범위적으로 툭툭툭 때리고, 뭔가 귀신이 붙으면은 무력화형, 막 암흑이라던가 석화라던가 저주라던가 막 이런 게 걸립니다. 이게 뭐뭐뭐 걸렸지? 암흑, 저주, 석화는 왜 걸려? 석화는 내 방어구 때문인가? 그런가? 석화 관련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뭐, 모르겠네. 자, 다시 한번. 아, 아니네. 석화는 뭔가 방어구에 뭔가가 있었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예, 달라붙어 있으면 좀 느려지고 막 히트 리커버리도 아, 감소되고 막 저주 걸리고 암흑 걸리고 이렇게 되죠. 예, 예. 그렇습니다.
됐고. 자, 다음 귀영섬. 귀영섬은 앞으로다가, 아, 아, 그러고 보니까 바보 같은 <laughs> 잔영의 K가 <laughs> 잔영의 K가를 쓰면은 뒤에 귀신이 이렇게 있죠. 이게 달릴 때는, 음, 이렇게 무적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사사삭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원래 안 했냐, 나 바보같이. 아주 중요한 거죠. 이게 버프죠, 버프. 예, 크리티컬 공격력이 올라가고 평타가 이렇게 바뀝니다. 네, 사 타로 역시 이거나 이거나 또 바뀌죠. 예, 기본 공격이 암속성이 묻어 나오죠. 어. 아, 이게 아니지. 이 중요한 걸 안 하고 있었어. 이거 하게 되면 뭐, 음, 방어력도 올라가고. 얘가 천을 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꽤, 음, 고맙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죠. 방어력 올라가서. 예, 예. 와, 이 중요한 건데 진짜 한 번 더 이게 중요한 건데. 예, 그리고 아까 봐-, 봤던, 예, 기영성. 기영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은, 어, 못 쓰는데 이 K가를 배웠을 때, 음, 쓰고 있을 때. 근데 이게 팬텀 마스터리 배우면 대시 중 무적 시간이 때 사용 가능 조건이 사라지고 바로바로 쓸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또 사, 이게 다 때려질 때까지 아무것도 못 움직이는데 팬텀 마스터리를 배우면은 일단 맞는 즉시 움직일 수 있어서 홀딩력으로 쓸 수가 있겠죠. 예. 자, 다음 귀참 광폭. 아, 이걸 제가 안 배웠었죠? 아, 이게 원래 이 기능이 여기 있었는데 그 기능 때리고 움직일 수 있다가 팬텀 블레이드로 또 넘어갔죠. 자, 다음 광, 귀참 광폭은 한 번 캉, 넓게 한 번 캉. 제가 옛날에도 소울 이, 이 던생양저 했을 때도 말했는데 저는 어떤 던파 리그를 보고, 어, 그 레이드 쪽으로 하는 리그였는데 어떤 엄청 깨기 까다로워하는 그 몬스터를 요거 한 방으로 잡는 걸 보고 소울을 반해서 제일 처음 <laughs> 소울을 키우기 시작했다는, 귀검사의 두 번째 시작한 <laughs> 제일 먼저는 아수라지만 <laughs> 자, 그렇게 됐고 그거는 티엠아이 넘어가고 어쨌든 이렇게 한 방에 꽝 때린다. 자, 흑염의 칼라. 흑염의 칼라는 이게 또 버프죠. 뒤에 뭔가 또 귀신이 하나 더 생겨가지고 뭔가 애매하게 됐어. 이렇게 했을 때 평타가 이렇게 삼 타로 바뀌고, 음. 근데 이게 상태 초기화, 어, 아니. K가를 안 쓰고 이것만 쓰게 됐다. 그러면 이렇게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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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만 나갑니다. 아, 그래서 K가를 무조건 쓰고 같이 쓰면은 타타타 세 개씩 나가죠. 음, 그리고 이렇게 맞았을 때 이 불이 붙어가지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준다. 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파생된 게 흑연검이라는 스킬인데 이게 아예 따로 이렇게 빠져있죠. 어, 흑연검을 쓰면은 탁탁탁 타닥타닥탁. 음, 이거의 데미지는 여기 흑염의 칼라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쿨 타임이 꽤 길어요. 어, 역시 사십오 스킬이라는 느낌이죠. <laughs> 그렇게 길기도 한데 제가 세팅해 놓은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됐다. 다음 칠흑의 공포. 이게 일 차 각성이죠. 어. 이걸 쓰게 되면 주위의 적들의 이동 속도나 공격 속도가 내려가고 저의 스킬 공격력이 올라가고, 이 기능 이속 감소, 공, 공속 감소는 on off 기능으로 끌 수 있는데 뭐 on하면 되겠죠? 뭐 굳이 off할 필요가 없죠. 자, 다음 광폭의 블라슈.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음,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서 참치가 왕 하는 스킬이죠. 이게 위에 귀신이 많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했거든요. 한 마리, 귀신 한 마리당 블라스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된다. 음. 그러니까 아까 그냥 뭐 아무것도 안 썼을 때 데미지 분석을 보면 평균 데미지 일구이삼. 자, 다시 써봅시다. 어? 데미지 분석 일구이삼. 음. 이거까지 써가지고 귀신을 빵! 데미지 분석. 응? <laughs> 더 내려갔어? 뭐야? 내가 뭐 잘못했나? <laughs> 음, 아, 어쨌든 근데 기본적으로 귀신이 두 마리 더 있는 느낌? 음, 음, 모르겠다. 어쨌든 번째면 잘 안 쓰게 되겠죠. 어차피 이거 할 때 이런저런 스킬도 많이 쓸 테니까. 음. 음, 어쨌든 이렇게 나와서 빵 먹어준다. 아, 카잔, 브레멘, 사야, 라사, 케이가, 칼라. 케이가 칼라, 카잔, 브레멘도 기본으로 돼 있는 건가? 그럼 사야, 라사를 굳이 꺼낼 필요가 없을라나? 음. <laughs> 이 애매해졌어요. 이 기, 이 카잔이랑 브레멘을 못 쓰니까. 기본적으로 써지는 건 참 좋긴 한데, 음, 모르겠다. 자, 다음 귀참 나락. 귀참 나락은 앞에다가 뭔가 다라라락 해서 홀딩하고 터트립니다. 예. 자, 다음 이게 칠십 스킬? 예. 이거는 이렇게 툼스톤 스왑프 같이, 예? 툼스톤 스왑프? 이게 툼스톤 스왑프잖아. 툼스톤처럼 비석을 꽝 떨어뜨린, 떨어뜨린 게 아니었구나. 소환하는 거였구나. 밑에서 중앙으로 모아주면서 한 번 더 누르거나 제한시간 다 됐을 때 터진다. 예. 그렇습니다.
오 초. 근데 전방 설치도 돼? 아, 전방 설치도 되네. 앞으로 누르면서 하니까. 어허. 아, 누르고 바로 뒤에 누르니까 후방 설치도 되고. 의미가 없네. <laughs> 근데 어차피 이게 많이들 버려지는 스킬 느낌이에요. 어. 음, 그래서 뭐 모으는 용도로다가 저는 딱 쓰고 있어요. 자, 다음 블레이드 팬텀. 블레이드 팬텀은 기순을 소환하면은 이렇게 연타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막 긁어주다가 마지막에 콱 하고 터집니다. 예. 상당히 좋은 스킬이죠. 데미지도 상당하고. 예. 그리고 역시 이게 빨리 막타를 때려야 될 것 같다 하면은 한 번 더 누르면 빠르게 막타를 때립니다. 예. 마지막에 세게 끌을 때, 아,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다음 검기강령 식. 이렇게 점프해서 채찍을 싹 내려치는 거예요. 이게 떨어지는 이게 판정이 있으니까 떨어질 때 한 번이라도 이렇게 해주면은 <laughs> 뭔가 때려지겠죠. 응. 자, 다음 지그강림. 아, 옛날에 이것도 두 번째로 반한 스킬인데 이제 이거 다 키우고 나니까 이 스킬이 사라졌어. 이거는 이렇게 앞에 설정으로 바뀌어서 다 끌고 들어가요. 옛날에 소환 스킬이었는데, 그래서 막 장판 깔 때마다 이 같이 막 때려주고 그랬었는데 그런 게 사라졌어요. 아쉬워요 그게. 음. 끌고 내려가. 하, 뭐, 근데 멋은 있어요. 어. <laughs> 그래서 제가 마, 저번 주에 말했다시피 이 남성 귀검사는 뭔가 짜임새가 좋고 완성도가 높아가지고 얘는 이 도트만 유니언하면 완벽한 캐릭터가 됩니다. <laughs> 이 도트 이 짜, 짤막한 요 키만 조금 더 늘려주고 모션만 조금 더 유연하게 옛날 게 아니라 조금 연, 요즘 버전으로 뭔가 화려하게 사삭 바뀌면은 완벽한 이 인기도, 인기도 지금도 엄청 좋지만 더 좋아질 거예요. 이, 이 키부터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키부터. <clears throat> 됐고, 자 다음 진각상 데모닉 크라운. 아, 여기서 기참드랩의 충전 기능이 사라지고 공격 제자리 배기를 한다. 그리고 명계의 힘으로 블레이드 팬텀 기운을 발생시킨다. 그 만월 달빛 배기는 예, 바뀌죠. 그래서 나온 게 기참이 지금 바로 이렇게 발사하는 거랑 이게 나가는 거랑 아마 때리는 게 이게 다를 텐데 아닌가? 그냥 이거 다 돌진하는 거 자체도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가나? 아, 그런 거 같네. 그러면 굳이 가까이서 때릴 필요 없었잖아. 그리고 이 달빛 빼기가 <laughs> 두 번만 탁탁 때리고 마지막에 터지는 스킬로 바뀌죠. 상당히 멋있어요. 어, 자, 탐식의 크레바스 뭔가 큰 돌을 하나 소환해서 삭삭 긁고 마지막에 던져버려. 그리고 중앙으로 모아서 터져버려. 던져! 쑥 모아서 펑. <laughs> 그리고 구천강림 귀문. 아, 이 스킬, 이 스킬이 이 처음 그 뭐냐 나왔을 때 소리 질러대고, 이번에 영상화 어디였지? 아, 그, 그 카잔 되살아난 카잔, 카잔 맞죠? 오케이. <laughs> 오즈마 때 그 애니메이션 나왔을 때 와 진짜 멋있었어요. 봅시다. 아, 멋있다. 도트도 멋있고 일러스트도 완벽해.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이제 빨리 그 던전 가서 보도록 하죠. 마스터로. 이번에 찍먹은 웬만하면 거의 다 마스터로 돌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 어느 정도 조금 명성 작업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아이고. <laughs> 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어, 장판도 이렇게 좋고 직접적인 평타도 꽤나 쓸만해가지고 어, 여러모로 참 던전 자체가 편합니다. 어. 이 장판을 뭔가 그때 쓰면 아깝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하다 보면은. 근데 그거 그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어. 장판이 빨리빨리 쿨타임이 돌아오, 은근히 빨리 좀 세팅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빨리빨리 돌아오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그때그때 써줘야 됩니다. 어. 아깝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음. 그래서 진짜 기본적인 장판만 써도 충분히 잡몹들은 어, 나가리 시킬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애들은 음, 각성기를 파파박 써주면서 빠르게 데미지를 콱콱콱 넣어주는 거. 빠르게. 어. A는 직접적인 channeling하는 스킬이랑 이렇게 소환하는 장판 계열 스킬이 골고루 포진되어 있어가지고 어, 잡몹도 충분하게 때릴 수, 쉽게 정리할 수 있을 뿐더러 이렇게 보스나 음, 네임드 같은 애들도 빠르게 죽일 수 있게 어, channeling과 설치기를 한 번에 쓸 수 있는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상당히 좋죠. 저는 이런 류의 스킬을, 아니, 스킬? 이런 류의 스킬 포징을 정말 좋아합니다. 아주 유도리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한번 소울을 봤습니다. 역시 멋있어. <laughs> 멋있는 것도 멋있고 완성도가 완벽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역시 너무 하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남기검 사이들이 검기 빼고, 검기는 좀 손에 착착 안 붙는 게 조금 있어요. 자, 일단 어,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